주호민에게 불리한 쪽으로 여론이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주호민 자녀는 입학했을 때부터 작은 여자애들을 때렸고 당시 이미지가 좋았던 주호민의 아들이기도 하고 자폐 증상이 있어 이해하려 노력하고 좋게 넘어간 적이 있는 학부모들이 있다고 합니다. 학부모 사이에서 중재를 한 것도 해당 교사라고 전해졌습니다. 주말이고 밤낮이고 가리지 않고 연락을 했으며 학교와 선생님께 요구하는 것이 너무 많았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교권 추락이 큰 이슈인 요즘 논란이 될 만합니다. 수업 중 바지를 내리고 여학생을 때리는 등의 행동을 한 B군 그리고 그를 중재한 담당 특수교사의 노력으로 성교육을 하며 사건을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성교육은 주호민 측에서 섭외한 강사로 진행되었다고 하여 또 논란이 됐습니다. 그 후 몰래 녹음기를 넣어 해당 녹취를 바탕으로 아동학대 신고를 당한 특수교사는 직위해제를 당했는데요. 재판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째서 직위해제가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담당 특수교사는 신고당한 이후 우울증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죽고 싶은 심경도 드러냈습니다. B군은 전학을 간 상태이며 새로 간 학교의 학부모들은 다른 논란이 생길까 걱정하는 분위기이며 이전 학교에 남겨진 아이들의 학부모들 또한 좋은 선생님을 잃은 것에 분노를 표했습니다.